안녕하세요. 여행설계사 David Kang'입니다. 이제 한여름의 7월을 맞이했습니다. 7월을 맞이한 오늘의 14번째 여행 이야기는 뉴욕 upstate 설리반 카운티의 작은 타운 Narrowsburg입니다. 인구 500명이 채 안 되는 Narrowsburg는 뉴욕 중심을 기점으로 약 2시간 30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캐츠킬 산맥과 포코노 산맥 사이에 델라웨어 강 연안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가족, 지인들과 함께하기에 너무나 좋은 여행지로 손색이 없습니다. 오늘 14번째 여행 이야기, 로맨틱한 감성의 Narrowsburg의 매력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오늘의 여행지 Narrowsburg로 가는 루트 52 선상입니다. 오늘 날씨가 비 소식도 간간히 있는 것 같습니다. 거리상으로는 뉴욕시 맨하탄을 중심으로 2시간 30분 정도 소요되고요. 하이웨이 87에서 루트 17 West, 그리고 출구 104번으로 나가서 루트 17B와 그리고 최종으로는 지금 가고 있는 루트 52 West를 따라가면 됩니다. 이제 Narrowsburg의 중심인 Main Street입니다. 맑은 날씨가 어느새 바뀌어서 간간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거리의 규모는 예상대로 참 작지만 맛집도 있고 갤러리와 antique shop도 눈에 띕니다. 특히 이곳을 중심으로 예술인들의 활동이 활발하다고 합니다. 가게 앞에 화분이 참 인상적인데요. 빗속에서 보는 거리의 모습은 서정적인 멋과 함께 꽤나 운치가 있어 보입니다. 쇼윈도를 따라가면서 거리의 이모저모를 훑어봅니다. 옆쪽으로 돌아가니 델라웨어 강이 보입니다. 위치가 참 좋네요. 오른쪽으로는 Narrowsburg Bridge가 보이고요. 펜실바니아주와 경계인 Narrowsburg Bridge입니다. 다행히 비는 그쳐서 걸어가는 기분은 산뜻합니다. 다리 밑으로 흐르는 델라웨어 리버의 모습이 참 아름답네요. 걸어가는 앞쪽의 다리 끝은 펜실바니아의 더비타운입니다. 말하자면 뉴욕주와 펜실바니아주의 경계인 셈이죠. 강 위의 상공을 보니 이곳의 명물인 맹금류로 알려진 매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떼지어 공중을 선회하는 모습이 아주 장관이네요. 이렇게 많은 무리의 모습을 보는 건 처음입니다. 이곳이 바로 매들의 서식지라고 합니다. 이렇게 주위의 모든 모습이 어우러져서 멋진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Bridge 옆으로 걸어서 조그만 park가 보이네요. Narrowsburg의 베테랑 Memorial Park입니다. 앞쪽으로 가까이 가보니 아담한 정자가 보입니다. 그리고 델라웨어 River가 한눈에 펼쳐집니다. Narrowsburg의 유명한 숙박지로 알려진 문 리버인입니다. 1860년대에 지어진 역사적인 건물입니다. 내부엔 고풍스러운 가구와 예술품 등으로 로맨틱한 분위기가 일품인 곳입니다. Narrowsburg 타운을 전체적으로 걸어보는 세 개의 코스 중에 하나인 River Flat Trail을 걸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걸어가는 앞쪽으로 trail 표지판이 보입니다. 보아하니 거리는 1마일이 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타운의 주거지역과 함께 영문 그대로 포장이 되어 있는 평지를 걷는 산책로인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 들어선 집들을 보면서 산책로를 따라 걸어가 봅니다. 오늘은 날씨가 참 변화무쌍합니다. 어느새 하늘은 다시 흐려졌지만 그래서 그런지 파란 잔디도 보면서 마음은 더 상쾌해지는 것 같습니다. 걸어가는 오른쪽으로 델라웨어 River가 보입니다. 참 아늑한 느낌으로 다가오네요. 강 건너편은 펜실바니아 지역입니다. 이곳은 유난히 강 연안의 숲이 참 많이 우거진 것 같습니다. Trail 코스라기보다는 Narrowsburg 타운의 언저리를 산책하는 아주 가벼운 느낌입니다. 산책로가 끝나는 곳에서 이쁘장한 카페를 만났습니다. 이곳에서 맛집 중에 하나라고 하는 라운드레 카페입니다. 카페 옆에서 바로 델라웨어 리버의 풍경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본 풍경은 또 다른 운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카페의 메뉴 중에서 나무 화덕으로 구운 유기농 피자가 일품이라고 합니다. Narrowsburg의 명소 중에 하나인 스키너스 폴로 이동을 합니다. 타운 중심에서 5분 거리인데요. 이제 진입로를 따라 들어갑니다. 스키너스 폴 주차장 앞의 풍경입니다. 수심이 얕아서 강가에서 수영을 즐기는 모습도 보이고요. 뒤쪽으로 캠핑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곳에서 강을 따라가는 튜브를 타는 출발점이기도 한데 가족들과 함께 즐기기엔 최적의 장소인 것 같죠? 이제 스키너스 폴을 찾아가 봅니다. 폭포는 아니고요. 약간의 급류가 굽이치는 곳이라고 합니다. 넓은 잔디밭을 가로질러 가봅니다.
강가의 숲속 오솔길로 접어들었습니다. 길이 참 좁네요. 강물이 흐르는 소리가 언뜻 들리는 것 같습니다. 가는 길이 그리 멀지는 않은 것 같은데 걸어가는 느낌이 제법 재미있습니다. 드디어 스키너스 폴입니다. 잔잔하게 내려가는 강이 이곳의 바위들을 만나면서 급류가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물 흐르는 소리가 음악처럼 느껴집니다. 드넓은 바위들과 주변 풍경에 절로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습니다. 튜브를 타고 오던 사람들이 보이네요. 잠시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고 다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델라웨어 리버의 하류를 따라 잠시 드라이브 해봅니다. 강물에 비친 나무 숲의 풍경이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이제 돌아가는 길에 루트 97번 선상입니다. 이 길은 델라웨어 리버를 따라가는 scenic way이기도 해서 미 동부에서도 손꼽는 driving 코스입니다. 오늘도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이제 오늘의 여행 이야기 뉴욕 Narrowsburg 편을 마칩니다. 즐거운 독립기념일 연휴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David Kang의 여행 이야기는 다음 주 7월 10일 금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